얘들아, 미안한데 오늘 가게 좀 맡겨도 될까? 나 몸이 안 좋아서.
네, 네.
고마워.
어? 언니, 잠깐만요.
미안, 나 좀 혼자 있게 해줄래? <laughs>
혹시 언니 향수병이 아닐까? 향수병? <laughs> 그래, 언니는 혼자 여기로 내려와 힘들었을 거야. 그래서 이모션 왕국으로 돌아가고 싶었던 거라고. <laughs> 아, 가여운 사라 언니, 내가 위로해주고 싶어. 로미, 정신 차려 쭈. 사라 언니, 전 아직 어리지만 고향이 그리울 땐 제 품에 기대도 돼요.
아파, 아파, 아파. 내 볼 만지지 말아줘.
응?
어, 저, 저 충치 때문에 아프다고.
울었던 이유가 충치? 이, 괜히 걱정했잖아요, 언니.
어.
아프면 치과부터 갔어야죠.
싫어.
응?
치과는 무섭단 말이야.
언니가 애요?
나 없는 동안 새로 산 로봇 청소기랑 내 드레스엔 절대 손대면 안 돼.
아,
자, 손대지 말아야 할 거 뭐? 로봇 청소기, 드레스. 알겠지?
음. 얘들아, 어디? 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럴 때가 아니야. 사라가 알기라도 하는 날에.
나나나나나 로미, 나 없는 동안 별일 없어. <laughs> 너희, 내가 그렇게 경고했는데 다들 거기서!
음, 음, 음. 이야, 여기도. <laughs>
어? 아! 루, 루카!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화장! 나 예뻐?
아, 엄마가 아끼는 걸 이렇게 많이 써버린 거야? 자, 깨끗해졌다. 어, 어.
언니 없을 때 또 발라야지.
어?
메롱.
어.
괜찮아, 하츄핑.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. 루카! 로미 언니가 걱정되잖아. 어서 가봐. 고, 고마워.
음, 우리 루카 언제 이렇게 큰 거야? 아주 잘했어.
하츄핑, 나 잡아봐라.
메롱 메롱. <laughs> 아야, 괜찮아,
많이 아파? 이런 걸로 울면 안 돼, 루카.
안 울어. 난 용감하니까.
어,
아, 어떡해. 옷이. 내, 내 옷.
어, 어, 루카, 울지 말고.
어?
자, 이제 됐어.
어, 우와, 감쪽 같은데?
안 예뻐.
어, 미안해, 루카. 급하게 꿰맨 거라.
루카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음, 싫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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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카, 어디 가?
이런 옷 싫단 말이야.
자, 다 됐어.
우와, 우와, 나를 똑 닮았어, 쭈. 아, 마야 언니는 최고의 디자이너야.